특히 교회 사람들은 형님이랑 제가 전혀 다른 지역에 살다가 크대에서 두 형제를 각각 만나 결혼하게 된 걸 정말 신기해하셨어요.
안녕하세요. 크대로 이상형을 만나 결혼한 지 벌써 3년 차인 남편 원영일.
아내 노경미입니다.
일반 앱에선 신앙인을 찾기 어려웠어요. 신영의 추천으로 크대를 알게 됐고 바로 가입했죠.
소개팅은 좋지만 주선자와 어색해지는 게 싫었어요. 내가 직접 선택하는 방식이 더 맞다고 느껴서 크대를 시작했습니다.
외모 위주 매칭이 아니라 신앙과 성품 중심이어서 좋았어요. 신앙 고백이 담긴 프로필이 인상적이었죠.
외모와 가치관 둘 다 중요했던 저에겐 크대가 딱이었어요. 직접 사진도 보고 신앙 가치관도 자세히 확인할 수 있어서 믿음이 갔습니다.
다들 형제가 둘 다 어떻게 어플로 결혼을 했어? 이렇게도 결혼할 수 있구나 라며 신기해하는 반응이었어요.
특히 교회 사람들은 형님이랑 제가 전혀 다른 지역에 살다가 크대에서 두 형제를 각각 만나 결혼하게 된 걸 정말 신기해하셨어요.
연말이라 한 달간 연락만 주고 받았어요. 첫 만남에서 너무 이성적으로 굴었더니 아내가 제가 관심 없는 줄 알았대요.
남편 사진을 보고 눈빛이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점심시간에 연락 오기만 기다리며 폰 붙들고 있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.
가장 오래되고 회원수 많은 크리스천 앱이라 자신있게 추천했죠.
신앙 중심의 만남을 원하는 자매들에게 적극 추천했어요. 검증된 앱이라 그런지 여기서는 진지한 만남을 기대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.
끝까지 하세요. 전 3년간 1000명 넘게 소개받았고 결국 단 한 명이 제 인연이었어요.
결과보다 과정도 소중해요. 지치지 마세요. 이미 도전한 자체가 멋진 선택이에요. 신앙 있는 사람 만나기 어렵다면 크대는 진짜 귀한 기회가 될 수 있어요. 기대감으로 시작해보세요.